네, 안녕하세요. 한판티비 조준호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흑자 헬스님에게 저격을 당했습니다. 도대체 누가 꼬지른 거야? <laughs> 어, 흑자님이 어, 말씀을 하셨는데 흑자님 영상을 어, 보고 어, 그거에 대해서 저희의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십이 분 오십오 초 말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그렇게 배웠고 이렇게 내려왔고 그거를 우리가 또 계속 어, 가리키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어, 해석이 다른 선이 아니에요. 의사가 지금 다친다고 그러고 어, 역학 박사가 어, 비효율적이다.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거의, 거의 안 된다. 거의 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야 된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이 뭐 취미반, 선수반, 뭐 엘리트 선민의식이 아니고 취미반 좋죠. 즐겁게 운동해야 되는 사람들이 지금 다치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 제가 잘못된 건지 어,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 뒤에 영상을 이제 올렸거든요. 근데 흑자형 왜 앞에 거만 보고 우리를 까냐고. 의사가 지금 다친다잖아. 아, 흑자형 서운해요. 자, 그리고 형 이종격투기 어그로 편을 봤는데, 그럼 제가 그거 어, 대로 현피 신청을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자기 체중 정도, 우린 체급 경기니까 자기 체중 정도 메고 어, 뒤꿈치 세워가지고 풀 스쿼트 하면 제가 인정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 side lateral raise 같은 느낌으로 어, 어깨 전인 안 하고 후인한 상태에서 이거 해가지고 어깨 안 아프면, 세 번째로는 팔꿈치 손 외전 시켜가지고 팔꿈치 상대방 겨드랑이에 잡아 넣은 다음에 이거 안 아픔, 이 세 가지가 다 가능하면 어, 제 채널 폭파할게요. 날짜 주시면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분 삼십일 초. 이 그 사람을 지적해가지고 구라를 쳤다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구라를 쳤다는 게 아니고, 우리 모두가 지금 구라를 치고 있고, 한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 구라를 치고 있고, 우리도 이제 그렇게 배웠고 그 구라 속에서 산 세대였는데 아직도 그 세대를 이제 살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 백 년 전, 백오십 년 전 이론인데 그걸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때는 뭐 스포츠 의학도 없고 경기 영상 분석도 없고 슬로모션 카메라도 없고, 근데 지금 발전을 해가지고 그게 아닌 게 이게 드러나는데도 우리가 배웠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전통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그걸 계속 하고 있는데, 이, 이게 그러면 발전이 없는 문제인지, 이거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우리 문제인지 한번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줘야지, 흑자형. 자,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문제는 시합 때 연습은 이렇게 하고 시합 때는 이렇게 하는데, 어, 육상 선수가 연습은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연습은 옆으로 달리기를 하다가 시합은 앞으로 뛰는 거랑 마찬가지 수영 자유형 선수가 연습은 어, 접영으로 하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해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 그 짧은 영상만 하나 보고 잘못 생각해서 이거를 우리를 조질 수 있냐 이 말이야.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형 이제 근육과 자극에 대해서 어, 누구보다 전문가니까 그럼 또 다른 예시 하나 드릴게요. 내가 가위질을 잘하고 싶으면 이 가위를 잡은 상태에 이 연습을 해서 이 동작을 해서 이 근육을 키워야지. 가위질을 잘하고 싶은데 요거를 요거를 연습한다고 해서 이게 늘어요? 이게 맞는 연습이에요? 내가 젓가락질을 잘하고 싶으면 젓가락질 모양을 이렇게 해야지. 젓가락질 잘하고 싶다고 그 집게 모양을 연상해가지고 이 집게질을 하는 게 이 맞는 연습이야? 형이 이거는 근육 자극 전문가니까 이거에 대해서 그러면 어, 똑바로 판단을 해주고 어, 형의 말에 일리가 있으면 이거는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분 오 초. 알바노! 잘하고 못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형이 늘 채널에서 얘기하잖아요. 다친다고, 다친다고, 아프다고. 근데 야구 선수가 계속 이 다른 공을 던져야 이걸 할 수 있고 다른 대안이 없으니까, 아, 뭐 대안은 있죠. 팔을 내리는. 그래도 이 데미지가 오는데 뭐 다른 대안이 없어서 야구 선수는 이해가. 근데 유도는 다른 대안이 있는데도 이 갉아먹는 짓을 하고 있다고. 이게 알바노야? 취미로 뭐 즐거 엘리트 뭐 선민의식으로 다 떠나가지고 지금 취미로 하는 사람 다쳐도 되는 거예요? 취미고 엘리트고 간에 우리가 운동을 하는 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안 다치고 즐겁고 생활체육. 엘리트는 안 다치고 잘하는 경기력 상승. 그 두 가지인데 둘 다 안 다치고가 들어가요. 다친다고. 다친다고. 뭐 저희가 이 뭐 언사라든지 뭐 그다음 부산 사투리 그리고 어 이거에 대한 어떤 어렸을 때부터 제가 다치고 이 긴 긴 시간 이 안 되는 거를 지켜보고 왜 저렇게 할까, 그거에 분노가 차서 어 언사라든지 이런 실수한 부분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정말 어 사과를 드렸고 어 앞으로도 이게 나올 수 있지만 어 그런 부분은 나오더라도 정말 늘 죄송하게 생각하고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다친다고 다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아무도 뭐 저기 안 하고 또 어떤 유도 유튜브는 의사를 데리고 와가지고 자기, 자기의 의지를 관철시킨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그 내가 관철시키는 게 아니고 의사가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자기 그 의견은 다시 의사를 데리고 와서 이것도 괜찮다, 어? 그 얘기를 해야지. 다친다니까 형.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분 이십삼 초 뭐 이 사람들이 못해야, 그리고 뭐 근육이 안 생겨야 이 막말로 어, 트레이너들이, 우리 스포츠 이 지도자들이 먹고 산다. 늘 이 사람들이 늘면 안 된다 얘기를 어, 하는데, 오, 자본주의 사회에서 맞을 수 있죠. 못해야 계속 다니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다른 유도 유튜버들이 하는 게 이미 못하게 안 늘게 하고 있다니까. 근데 다니는 게 아니고 유도가 안 되니까 아, 나는 유도랑 안 맞구나 하면서 지금 레슬링 주짓수로 넘어가고 있다고. 그리고 제일 문제가 내가 못해서 못하는 줄 알고 있다고. 안 되는, 못하는, 못할 수밖에 없는, 안 될 수밖에 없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데 이미 그거에 너무 지쳤어요. 저는 이 운동 유도 최고의 모토가 어, 네덜란드 빙상 대표팀처럼 한 명의 슈퍼스타보다 보다 많은 사람이 스케이트를 신길 원한다. 보다 많은 사람들이 어, 한 명의 올림픽 메달리스트보다 보다 많은 사람들이 유도복을 입길 원한다가 제 모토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이 풀이 넓어지면 그 안에서 천재는 튀어나오게 돼 있고, 그 천재가 올림픽 뭐 메달 따고 금메달 따고, 이 스포츠 순리를 너무 잘 알아요. 한국 스포츠는 한 명의 슈퍼스타를 배출하는 어, 시스템이었는데 이제 생활체육과 이 엘리트체육의 통폐합으로 이제는 뭐 선진국들처럼 생활체육을 널리 퍼뜨려서 그 안에서 이제 될, 즐겁게 할 사람 즐겁게 하고 될 놈 나와가지고 올림픽 메달 따는. 근데 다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예 지금 안 되는 옛날 이론을 갖고 하는 종목이 어딨냐고. 다 이 시대에 발맞춰서 뭐 스포츠, 스포츠 과학, 뭐 여러 가지 분야로 인해 가지고 발전을 했는데 우리만 백오십 년 전에 머물러 있다고. 안 되는 거 하고 있다고. 아무리 풀이 넓어져도 메달리스트가 나오기 힘들어요. 제가 용인대학교 코치, 실업팀 코치, 어, 대표팀 코치까지 다 했는데 그 친구들이 전부 다 안 되는, 재능이 출중한데 전부 다 안 되는 방법을 하고 있으니까, 뭐 나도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 시간을 이 되돌린다고 정말 힘들었고, 그나마 저는 되돌렸기 때문에 올림픽 메달 딸 수 있었고, 재능이 피지컬이 출중한데도 그거를 그걸 못 바꿔서, 안 바뀌어서 안 돼서 진 재능들이, 별들이 수없이 많은데, 그리고 그 친구들을 그, 그럼 네가 하면 되지 않아요? 했죠. 옆에서 수없이 말하는데 그 친구들은 이미 이 머리에 인이 박히고 습관이 돼가지고 이게 안 바뀌어요. 그래서 처음에 잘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우리가 처음에 이 잘 이 배워야 된다는 게 뭐 거창한 게 아니고, 예, 너 이 새끼 올림픽 메달 따려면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게 아니고 정말 팔을 드느냐 붙이느냐 이 사소한 방법 얘기하는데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거예요? 아니면 이걸 고집하는 유튜버들이 잘못된 거예요? 형이 한번 그런 판단을 해줘요.
누구 잘못인지. 형 대전에 있으니까 찾아갈게요. 현피 들어가서 형이 되면 제가 사과드리고 형이 안 아프면 계정 폭파하겠습니다. 받아주십시오 센세. 그리고 십팔 분 이제 삼십칠 초에 태권도가 이제 실전성을 버리고 사업성이 더 좋아졌다. 맞죠? 근데 태권도랑 태권도 도장이랑 유도 도장이랑 다른 게 뭐냐면, 기존 태권도 도장들은 품새 위주의 수업과 이 무도로서의 정신을 가리켜서 그런 가치를 인정받아가지고 어, 잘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유, 기존에 지금 뭐 현재 유도 도장들 같은 경우에는 다 실전 위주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실전은 대련, 스파링, 어, 시합 위주로 기술을 가리키는데 그 기술들이 이제 안 된다고 한 거고, 그리고 어, 태권도의 품새가 유도의 이제 카타인데 카타 위주, 품새 위주로 가리키는 도장을 저희가 지적할 수가 없어요. 왜? 저희는 품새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뭐 카타로 이제 대학교 입시반을 간 친구들보다 우리가 카타를 더 못해요. 태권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도와 스포츠가 분리가 굉장히 잘했어요. 스포츠, 뭐 실전, 스파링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엘리트 체육 쪽으로 완전히 빠지고, 생활체육, 뭐 일반 도장 같은 경우에는 무도 도장으로서의 기능을 충분, 충실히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실제로 뭐 조준호가 한 싸움의 벽 유튜브에서 태권도 엘리트 선수랑 스파링을 했는데 뒤차기 맞고 삼 미터, 오 미터씩 날아가는 거를 보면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태권도 도장과 이제 유도 도장이 어, 가리키는 커리큘럼이나 가리키는 방식이 차이점이 있고, 오히려 유도 같은 경우에는 기존 생활체육 도장에서도 엘리트 시스템과 더 유사해요. 출발 자체가 태권도는 무도 도장으로서 출발했고, 유도 같은 경우에는 일제에 대항할 장사 백 명을 육성해라, 엘리트 체육처럼 출발을 했기 때문에 어, 지금 현행 도장에서도 엘리트 체육 시스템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가는 시스템인데, 태권도 도장과 현행 유도의 도장을 비교하는 거는 옳지가 않다고 생각을 하며, 형이 말한 대로 어, 유도 도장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생활체육처럼 태권도 도장의 시스템을 따라가는 거는 아주 좋은 방법 같아요, 형. 우리 흑자 형이 말씀한 대로 어, 유도 도장도 태권도 도장의 그런 이 좋은 점들을 빨리빨리 따라가면은 훨씬 더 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결론, 저도 어릴 때 안 되는 동작, 저 팔꿈치 받고 소매 항상 이렇게 올리고, 이 동작들이 어, 경기력 발전에 도움이 아예 안 돼요. 실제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근데 저도 제 탓을 했었죠. 아, 맞는 걸 배웠는데 못하는 건 내 잘못이구나. 지금 수련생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내가 못해서 안 되는 거구나. 내가 재능이 없어서 아, 기술을 이제 히트시키지 못하는구나. 못 들어가는구나. 못 던지는구나. 근데 그게 아니고 안 되는 거를 배운 거다. 그래서 표현을 당신이 잘못된 게 아니다. 잘못된 걸 배운 걸 수도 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고, 실제로는 말이 안 되는 그런 동작들을 구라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지도자 입장에서 많은 유도의 기술 중에 저도 안 쓰는 기술들이나 잘 모르는 기술들이 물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유도장에서 가르쳐줘야 되니까 이제 형이라도 가르쳐줘야 되는데, 그게 만약에 관원들이 안 된다면 제가 잘못 가르친 거고 지도자의 잘못이지, 그거를 생활체육 수련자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그게 더 잘못된 것 같습니다. 형도 스포츠에 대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이 뭐 스포츠 이 티칭의 발전 역사나 헬스 이 동작에 대한 그런 변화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어서 드리는 얘기인데, 현재 유도의 티칭 시스템과 이 티칭 내용은 약 백이십 년 전부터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과연 그 내용들이 맞다고 볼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